해서 이제 이 이물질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자, 이렇게 했을 때 이 사람이 기절을 할 수 있어요. 숨이 계속 안 쉬어져서. 쓰러졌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? 이 사람을 빠르게 눕힌 다음에 기도를 약간 확보를 해요.
심폐소생술.
그리고 똑같은 위치에 이렇게 우리 CPR 할 때처럼 이렇게 되고 아래쪽에 이 사람 골반 쪽에 앉은 다음에 이대로 밀면 됩니다. 이 사람이 기절을 했을 때는 이 사람이 정신을 차리고 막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을 때는 선 상태에서 이렇게 하지만 이 사람이 기절을 한다. 그러면 눕힌 상태에서 골반에 앉아서 이렇게 밀어주면 됩니다. 아셨죠?
네. 애기들은 엄마들이나 아빠들이 하기엔 뼈 약해서 그렇게 안 되잖아요.
아니요. 그거는 CPR 때. CPR일 때는 그렇고, 이거는 뼈를 압박을 하는 게 아니라 배에 있는 횡격막을 이렇게 올려서 폐에 있는 공기를 이렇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풍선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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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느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뼈에는 무리가 없어요. 흔히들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당황해가지고 애가 목에 뭐 걸린 것 같으면 손가락부터 넣는데 그러면 큰일 나요. 절대 요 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, CPR 할 때는
근데 애기용으로 하임리 하는 법 따로 있는데 애기용으로.
애기용은 그렇게 그냥 애는 흔히 말하면 이렇게 뒤집어서 탕탕 치면 되기는 해요.
예.
이 배에 이렇게 손에 대고 이렇게 탕탕 치면 되는데 이 정도 어린아이한테는 어차피 이 주먹도 안 돼. 그러니까 이렇게 손바닥에 배가 이렇게 되게 이렇게 해서 등을 톡톡톡톡 쳐주면 아이가 아마 될 겁니다. 손가락부터 넣지 마요. 얘 빼야 된다고 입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러는 순간에 더 큰일 나요. 내가 어렸을 때 오징어 땅콩이 목에 걸렸는데 아빠가 피가 날 정도로 이렇게
어머, 어떡해.
했었대요.
어머, 어떡해.
그러면 안 된다. 그러니까 흔히들 이렇게. 그리고 CPR